게으른 아빠.
마우쩌둥 대약진 운동의 숨겨진 악몽 참새 이야기. 1958년 쓰촨성의 한 농촌, 벼이삭 위에서 참새들이 모이를 쪼아먹고 있었습니다. 현장을 본 마오쩌둥 단호히 외칩니다. 참새는 해로운 새다. 명령이 떨어지자 전국에 참새 섬멸 총지휘부가 설치됩니다. 수만 명의 사람들이 냄비와 북을 두드리며 참새를 쫓아내기 시작합니다. 단 하루 만에 8만 4천 마리, 1년간 2억 1천만 마리가 죽었습니다. 정부는 쌀이 대폭 증산될 것이라 자랑했습니다. 하지만 참새는 곡식만 먹지 않았습니다. 해충도 잡아먹는 천적이었죠. 참새가 사라지자 메뚜기 떼가 논밭을 덮쳤습니다. 불과 몇 달 만에 곡창지대가 초토화됐습니다. 잘못된 농업 정책과 참새의 소탕의 여파가 겹쳤습니다. 1959년부터 식량이 바닥나기 시작했습니다. 굶주림으로 수천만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. 결국 참새는 보호종으로 지정됐지만 이미 늦었습니다. 자연의 균형을 깨면 그 대가는 반드시 돌아옵니다. 정책엔 과학과 비판이 필요합니다. 맹목적 복종은 재앙을 부릅니다.